이거는 6W 있으면 금방 할 겁니다. 야, 이 땅이 질어가지고 벌써 안 올라갑니다. 여기서 하지 못합니다. 이거 지금은 한계입니다. 올라가지 못합니다. 예, 결국 공투로 할 겁니다. 돌을 좀 옮겨야 되는데 돌이 좀 크게 좀 많습니다. 공력이 지금 미끄러워서 올라오지 못합니다. 예, 성님. 예. 아, 저 반대편에 들어가갖고, 야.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우리 여기 성님이 계시는데, 성님이 저쪽으로 와서 돌을 옮기랍니다. 따라오면 까이죠. 아, 이거 공력이 있으면 금방 끝날 거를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들어와서 돌을 넘기란 말인데, 일단 한번 뭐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지금 돌도 좀 무겁고 많이 큽니다. 보다시피. 이 돌 옮길 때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돌이 이제 이렇게 하다가 앞으로 저쪽으로 굴러올 때가 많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방어운전도 안 됩니다. 그때는. 이렇게 크게 굴러온다고 생각하면 아, 저는 소름 돋습니다.
이 돌이 부피가 크다 보니까 제가 찍기가 좀 거시기 합니다. 와, 이거 무겁습니다. 오늘 작업은 오늘 이것만 하루 종일 하다 끝날 것 같습니다. 지금 공력 끌고 와가지고 공력도 쓰지도 못하고. 그 현장 소장님이 그래 제가 지금 땅이 너무 질어서 올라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땅이 좀 마르거든 공용 타이어를 쓰자 이렇게 말했는데 소장님 무조건 올라오랍니다. 무조건 올라와가지고 올라와 보랍니다. 그래서 제가 뭐 힘이 있습니까? 올라오라는데 다짜고짜 무조건 올라왔던데 결국 안됩니다. 제가 분명히 안 된다고 말을 했는데 소장님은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이제 올라와서 안 되니까 이제 더 이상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올라오기 전에는 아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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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 수 있다 올라올 수 있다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길을 만들고 해도 못 올라오니까 그때부터 보이지가 않습니다. 소장님이 어디를 갔는지 현장을 벗어났습니다.